특별한 여러분을 위한 특별한 서비스. 인생 드라마를 만나다. 하이라이트TV 프로그램 예고!
엄마와 아빠를 차례로 잃고 새엄마 명자에게 구박받으며 사는 은교, 진교 자매.
네가 장녀니까 네 아빠 대신해서 네가 우리 먹여 살려야지. 대학은 무슨 대학이야? 주제넘게 시리.
어느 날 명자는 재산을 챙겨 도망가 버리는데요.
나는 왜 이렇게 팔자가 사나운지 몰라.
은교를 짝사랑하는 성표는 대학 진학을 포기하려는 은교에게
자,
뭔데?
등록금을 마련해줍니다.
빨리 은행 가서 입금시켜. 요새 입학금도 은행에 낸다며?
서울에서 대학을 다니게 된 은교는 재벌 이 세인 우섭과 가까워지는데요. 한편 홀로 남은 은교의 동생 진교는 음흉한 속셈을 드러내는 인철을 피해 새엄마 명자를 찾아가지만 이 일로 진교에게 배신감을 느끼는 은교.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한 오해 끝에 멀어지게 됩니다.
너 이게 뭐 하는 짓이야? 언니라고 부르지 말랬지? 너 이제 내 동생 아니라고.
부모를 잃고 거센 풍파를 겪는 은교, 진교 자매의 앞날은 어떻게 될까요?
다신 언니한테 전화하지도 않고 찾아오지도 않을게.
그래, 그렇게 해. 그러는 게 나도 마음 편하겠어.
드라마 회전목마에서는 운명에 맞서 부단히 싸우는 언니 은교와 운명에 순응하는 동생 진교의 갈등이 펼쳐지는데요. 하지만 은교 역의 장서희와 진교 역의 수애는 이 작품에서 처음 만나 둘도 없이 친한 선후배 사이가 되었다고 합니다. 수애는 극중 치킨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혼자서 한 마리를 해치우는 모습을 보여 통닭 수애라는 별명을 얻었는데요.
너 이제 보니까 완전히 통닭 귀신이구나.
맨손으로 닭다리를 먹음직스럽게 베어무는 장면에서 자신도 모르게 치킨을 주문했다는 시청자들의 고백이 줄을 이었습니다. 회전목마에서는 이십 대 초반 이동욱의 풋풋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
야, 근데 너 이렇게 드립다 공부만 파면 머리에 쥐 안 나냐?
이동욱이 연기하는 성표는 은교를 짝사랑하는 동시에 진교의 짝사랑 대상이기도 한데요. 공교롭게도 장서희와 수애 모두 연상이었는데 한 인터뷰에서 이동욱은 이후로도 계속 연상의 여인과 연기할 기회가 많았다면서 연상 여배우를 만날 팔자인 것 같다는 농담을 건넸습니다. 진교에게 추근대는 건달 인철로 등장하는 정준하는 당시 바보 캐릭터로 더 유명했는데요. 드라마와 예능 캐릭터의 괴리가 커서 몰입이 어렵다는 항의를 받아야 했습니다.
오빠가 이뻐서 그냥 손 잡는 건데 왜 그래?
두 자매의 엇갈린 사랑과 갈등, 화해를 통해 인생의 진정한 의미를 반문하는 드라마 회전목마는 하이라이트티비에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
일일 드라마는 하이라이트TV.